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예.
네, 매일 재미있게 언더스탠딩이나 보면서 즐거운 하루를 보내도 모자랄 이 짧은 인생에 우리는 왜 이렇게 걱정거리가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음. 예.
비 많이 온다고 하죠?
네.
일단 그것도 걱정이지만 새마을금고도 계속 걱정입니다.
걱정이고, 예. 조금 나아졌다면서요.
사실 솔직히 언더스탠딩이 새마을금고 구한 겁니다.
<laughs> 네, 네.
아, 정말 다음부터는 좀 잘해 주십시오.
예, 좀 나아졌다고 하는데,
예? 저희가 꼭 지금 뛰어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이유는 이렇습니다.
음.
하고 차근차근 저희가 말씀 잘 드렸고, 그래, 그 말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네.
예. 어.
많은 분들이 발길을 돌리셨다고 들었어요.
음. 진짜 우리 뭐.
진짜 나라에서 상 줘야 됩니다. 언더스탠딩은. 진짜.
<laughs> 예. <laughs> 그렇긴 한데 또 뭐 좀 괜찮은 게 맞는 건지 그것도 궁금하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고, 근데 이제 불은 껐다 하더라도 이거 뭐 어떻게 그럼 앞으로도 계속 뭐 이렇게 두면 되는 건지, 뭔가 좀 바꿀 게 있는 건지, 그런 속 깊은 이야기도 저희 아니면 누가 하겠습니까?
네, 남은 고민들이 또 뭐 있는지. 예. 네. 예. 그래서 오늘 새마을금고 세 번째.
예.
새마을금고 집중 탐구. 정말?
아, 정말.
<laughs> 예, 그렇게.
김상훈 기자 이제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말이죠.
네, 김상훈 기자 현장을 보내야 되는데 지금 현장을 못 보내고 취재만 시키고 있습니다.
네. 예, 아무튼 오늘은 대한민국의 21세기의 새마을금고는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인지에 <laughs> 대한 깊고 중요한 통찰 준비해 놨고요.
<laughs> 예, 네. 네.
그에 이어서 해담경제연구소 어예진 소장이
예. 또 해외 외신 이야기, 예, 재밌는 외신 이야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잠시 기다렸다가 같이 시작해 보시죠.
해외 이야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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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복날 지났다고 닭고기 안 먹으면 안 되죠.
예.
네. 닭고기는 친환경 고기입니다.
네. 닭고기 가요?
닭고기가 제일 환경에 나쁜 건 소고기.
원래? 아, 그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니까 방구 끼고 트름하고 막 그렇다고?
그런 것도 있지만 소는 사료를 8kg 먹여야 1kg 살이 찝니다.
네.
7kg는 그냥 날리는 거지.
효율이 나빠.
효율이 나빠. 돼지고기는 4대 1. 닭고기는 무려 1.7대 1입니다.
오, 효율 좋네.
그러니까 사실은 사료를 단백질로 바꾸는 자판기죠, 닭은.
아하. 닭고.
같은 고기라면 닭고기를 드시는 게
지구를 지키는 거다?
지구를 지키는 길이고, 닭고기는 많이 커.
아하.
알겠습니다.
상식이죠?
<laughs> 예. 김상훈 기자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네.
오늘은 새마을금고 마무리 콘텐츠 정도 될 것 같은데 사실
네.
네.
되게 다행인 생각이 들기는 해요.
예.
지난주부터 한 3번 정도, 그리고 뭐 3월달에 한 것까지 하면, 그것까지 해서 3번이군요. 어찌됐든 다행히 소강 상태에 접어든 모습이다 라고 당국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래서 사실 뱅크런이라고 하는 거는 당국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어떤 숫자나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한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좀 그 숫자를 찾아와 본 건데 믿을 수 있느냐 이걸.
믿을 수 있느냐? 그래. 그런 의심을 해봐야죠. 믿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일단 슬라이드를 하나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굉장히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이게 그 지난 7월달 그 종금이랑 상호신용금고에서 채권을 뭐 얼마나 팔고 샀는지 그걸 나타내주는 표입니다.
예.
보시면 6월달까지는 6월달 거는 지금 일평균으로 제가 구해왔거든요.
예.
그래서 6월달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잖아요. 그때 보시면 채권을 일평균 한 484억 정도 팔았고,
예.
순매수로 따지면 한 1436억.
예.
그러니까 판 것보다 더 많이 샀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보통 새마을금고 같은 기관들은 이런 모습이에요.
예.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은 많이 사는 그런 기관인 건데,
음.
예금이 계속 들어오니까.
그렇습니다. 덩치가 계속 커지니까 계속 돈을 쌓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권을 사야 되는 거죠.
그렇다고 그거 다 대출해 줄 만한 것은 대출처가 별로 없고.
맞습니다.
야, 7월 제 며칠입니까? 5일입니까?
7월 5일을 보시면 1조 7천억 원 정도를 갑자기 팔았습니다.
5일부터 엄청나게 팔기 시작했네. 예.
이때부터 뱅크런이 시작이 된 거예요.
야,
야, 예금을 줘야 되니까 갖고 있는 채권 팔아서 준다.
그렇죠. 그래서 정확히 얼마가 그 뭐 뱅크런이 됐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추정컨대 이때 뭐 최소한 1.7조는 빠져나갔다는 거죠.
네.
하루 만에.
그렇겠죠?
네.
그랬겠죠? 예.
그리고 그때부터 조금씩 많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고, 그래서 지금 오늘까지는 숫자가 안 나와서 제가 가져오지는 못했는데 어제까지 보면 굉장히 많이 줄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
아.
확연히 조금 뱅크런이 잡히는 모습이 보이죠.
예.
그래서 제가 이걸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과연 이때 무슨 일이 있었길래,
예.
음,
예를 들면 새마을금고 연체율이 높아졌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그 PF를 많이 했다.
예.
그리고 뭐 남양주에 있는 어떤 한 금고가 부실이 너무 많아서 옆에 있는 금고를 합병이 된다.
음,
이거는 사실 그 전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란 말이죠.
예.
그래서 이때 나왔던 이벤트가 뭐가 있냐면,
제일 많이 팔았을 때가 뭐였습니까? 그러니까.
딱 바로 전날 행안부가 긴급 브리핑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 엠바고가 14시였거든요.
예.
그때쯤부터 이게 계속 이렇게 보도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당시에 새마을금고가 뭐라고 했냐면, 안전하다.
음.
안전한데 걱정들 많이 하시니까 연체율 10%가 넘는 30곳을 우리가 특별검사를 하고, 그리고 또 조금 더 위험하다고 볼 수 있는 뭐 70곳도 특별 점검을 하겠다.
음. 예. 음.
이게 행안부 입장에서는 안심을 시킨다고 한 브리핑이겠지만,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예. 야, 얼마나 심각하길래 저.
전혀 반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 다음날 추정컨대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새마을금고로 달려간 거죠.
어허.
얼마나 안 좋길래 정부가 저렇게 얘기를 할까.
어.
그래서 그때부터 돈이 막 엄청 빠져나가기 시작을 하니까 새마을금고가 채권시장에서 채권을 막 던지기 시작한 거예요.
예. 어허.
그래서 이게 정부에서 깜짝 놀랐던 거죠.
예. 음.
그래서 바로 이틀 뒤인 7월 6일 날 슬라이드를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 이때 범정부 TF라고 하는 걸 꾸립니다.
예. 예.
이때 가장 앞단에 선 사람이 행안부 차관이기도 하고, 그분이 저기 무슨 교남동에 있는, 그쵸, 안전하다라고 이렇게 퍼포먼스로 보여주시긴 했지만 사실 이때부터 금융당국이 개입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6천만 원 그 새마을금고 넣었을 때? 예. 예.
그리고 7월 6일에 저희 언더스탠딩도 새마을금고 정말 돈 찾으러 가야 되는지 특별
그걸 방송했죠.
저희 방송을 한 건 7월 5일 날.
방송을 해드렸죠?
우리가?
네.
어허.
저 6일부터 꺾이지 않습니까?
<laughs>
인출 규모가.
<laughs> 예.
네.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어. 어.
그래서 여튼 보시면 슬라이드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요때 한 4.6조를 새마을금고 채권을 던진단 말이죠.
네.
예.
어마어마한 물량인 거예요. 그때 채권 시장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음흠.
슬라이드 다시 하나 또 보여드리면 딱 이때쯤이에요.
예.
여기서부터 금리가 확 튀죠?
팍 튀었네. 예.
보시면 국고채가 한 28bp,
야.
예.
한 사흘 새 3영업일에서 28bp가 뛰었어요.
음.
엄청나게 뛴 건데 그때 채권 시장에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상반기에 우리가 이제 더 이상 미국도 금리 다 올렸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한국은행도 금리를 내릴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 시기의 문제긴 하지만 더 이상 금리가 올라갈 일은 없다라고 해서 다 롱 포지션을 잡아놨어요.
예. 어.
그런 상황에서 미국에서 금리를 더 올릴 수 있다는 예상이 분석들이 나오면서 금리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갑자기 새마을금고가 어마어마하게 채권을 던지니까 난리가 난 겁니다.
나오면서. 예. 어. 어허.
손실이 너무 커지는 거죠. 롱 포지션 잡은 그 채권을 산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예.
그래서 이 딱 6일날, 5일이죠.
예.
이 5일날 던졌던 1.6조가 딱 이날 그 채권 시장에서 팔린 채권이 5조 2,700억 원 정도 되니까
음. 예.
야, 3분의 1.
한 30% 물량이 새마을금고 들어간 겁니다.
새마을금고가? 야. 난리 났겠네.
특히나 그때 은행채를 9,300원어치나 팔아요.
어.
그날 팔린 은행채의 63%입니다.
야. <laughs> 그거 팔아서 빨리 돈 만들어서 예금 찾으러 오는 분들 예금 돌려줘야 된다는
네.
그렇죠.
거죠?
어.
그래서 원래 행안부가 긴급 브리핑 할 때는 금융당국이랑 상의를 하긴 했지만 본인들이 우리 긴급 브리핑 해야겠다고 그냥 한 거예요.
네. 예. 일단 돈을 줘야 되니까 뭐.
긴급 브리핑 때는 이렇게 돈을 줄 거라고 생각을 못 했죠.
어허.
그 4일날 할 때는.
예.
근데 5일날 다음날 긴급 브리핑하고 나가는 돈을 보니까 이게 이상하거든요. 금융당국 입장에 채권 시장을 계속 보고 있잖아요.
음.
금리는 팍팍 뛰고 새마을금고가 막 던지니까.
아, 그래서 한 번 더 했구나.
음.
그래서 차관이 6천 만들어서.
그래서 범정부 TF를 만든 게 그 당시 그때부터 금융당국이 들어가서 이제 managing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 아, 그러네.
그 전에는 관리 부처가 행안부였는데,
예.
그렇죠.
아,
행안부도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고.
그럼 우리가 안전하다고 얘기하면 아이 그렇구나 할 줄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어젠가요, 그젠가요, 로이터발로 나왔던 뉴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음.
예.
시중은행들이 환매 조건부 채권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새마을금고에 뭐 6조 정도의 유동성을 공급한다.
예.
이게 제가 물어보니까 사실 지난주 금요일 전후부터 돌아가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시중은행들이 환매 조건부 채권이 뭐예요?
네. 환매 조건부 채권이라고 하는 게 말 그대로 급전대출 같은 겁니다.
음.
이게 새마을금고가 돈은 돌려줘야 되는데 현금은 없고
음. 음.
음.
현금 대신 채권을 쌓아놨으니까 그러면 채권을 팔아야 되잖아요.
예.
그러면 시장의 충격이 너무 크죠. 왜냐하면 너무 규모가 크니까
아, 그러니까 갖고 있는 채권을 팔지 말고 이걸 담보로 은행에서 돈 빌린다?
담보로 은행에서 돈을 빌려라.
음.
이게 사실 그 미국에 있는 SVB 사태 있을 때도 그때도 미국에서 뱅크런이 있었으니까 미
음.
예.
음.
연준이 똑같이 했던 거예요.
음.
니네들 채권 팔지 말고 우리가 급전 대출 해줄 테니까
음.
채권 시장 다
그래.
그렇죠.
망가진다. 그건 다 보면.
니네들 채권을 팔면 싸게 팔아야 되니까 오히려 더 안 좋다.
음.
우리가 액면가 쳐줄 테니까 그 액면가에 맞춰서 대출을 해주면 니네도 싸게 안 팔아서 더
그렇지.
그렇지.
낫고 채권 시장도 충격이 덜하니까 좋다.
그렇지. 그건 잘했네요.
맞습니다. 근데 이게 금융당국이 들어갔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해법이라는 거죠.
리만 사태 때 우리도 똑같았잖아요. 우리 자꾸 이제 외화 앵꼬 나는데, 그럼 미국
음. 앵꼬가 뭡니까? 앵꼬.
뭐죠, 그럼?
<laughs> 바닥났다.
바닥. 예.
<laughs>
<laughs> 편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거 창피합니다.
네.
예. <laughs> 그런데 그럼 미국 국채 우리가 많이 들고 있으니 국채를 팔까?
예.
라고 했더니 미국 정부가 한미 통화 스왑 해줄게 그럼.
음.
맞습니다.
음.
국채 팔지 마. 일단 돈 빌려줄게.
음.
그렇게 해서 불 껐던 거하고 똑같은.
맞습니다.
비슷하네요.
네.
그래서 이 불안 심리를 잠재우는 거는 안전하다라고 하는 가장 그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거잖아요.
네.
음.
근데 사실 행안부가 모르겠어요. 너무 순진하게 접근을 한 건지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믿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안전하다라는 얘기는 했지만 우리가 연체율이 높은 30곳을 특별검사하고 70곳도 특별 점검을 할 테니 믿으십시오라고 하는 게 오히려 불안감을 더 확산시킨 거죠.
예. 어떤 식으로 하겠지?
특별 점검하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그러다 갑자기 문 닫고 그랬거든요.
그래.
옛날에 저축은행 특별 점검하러 갔다 갑자기 오늘부터 영업정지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그래 걱정되지.
네.
그때를 떠올리셨을 것 같습니다.
아니, 대체로 정부에서 안전합니다 이러면 불안한 느낌이 더 들긴 더 들죠.
음. 음.
뭐 여튼 그래서 다행이라면 다행이지만 어쨌든 뱅크런 잡혔다고 하니
음.
예.
다행이긴 한데 앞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런 문제 때문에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슈가 뭐냐면 이제 감독 당국을 바꿔야 된다.
그런 얘기 많이 하더군요.
아, 행안부 관리 시켰더니 안 된다. 새마을금고.
당장 이번 주에 그 나왔던 기사 중에 하나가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제 법안을 새마을금고법을 바꿔서 감독 권한을 행안부가 아니라
예.
음.
금융위로 옮겨야 된다라고 하는 걸 만들고 있다라고 이제 벌써 보도가 나왔죠.
예.
음.
근데 뭐 사실 이미 국회에 계류되어 있는 법안이 있는데 왜 새로 만드는지는 뭐 사실 저는 잘 모르겠지만 여튼 국회에서 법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셨던 것처럼 이게 그러면 금융으로 가는 게 맞냐, 혹은 행안부로 있는 게 맞냐, 아니면 둘 다 비슷한 건데 뭐가 바뀐다고.
지금 나오는 언론의 기조는 지금 그 행안부가 맡아서 이사단이 났다. 금융위가 했었어야지. 왜 너희만 새마을금고만 유독 행안부가 하고 있느냐. 그게 지금 대체적인 기조더군요, 언론에.
그렇죠. 그렇게 뭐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기자들이 옛날 이야기 몰라서 그래요. 내가 얘기했잖아.
<laughs>
옛날에 금융당국이, 금융위원회가 관리하던 증권사와 저축은행도 지금 새마을금고랑 똑같은 문제 저질러서 저축은행도 뭐 여러 곳 문 닫고 증권사들도 나라 돈 막 집어넣고 난리에 난리가 났었다.
예. 문제됐는데.
맞습니다.
그거 뭐 행안부가 잘했다는 게 아닙니다.
아니, 그럼 궁금한 게 근데 왜 행안부만 진짜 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뭐 행안 예. <laughs>
근데 다른 데는 다 금융위가 하여튼 맡아서 한다면서요.
그 히스토리를 좀 알려줘요.
네, 그렇죠.
금융기관이니까.
근데 왜 새마을금고만 행안부가 다 해요?
제가 그래서 옛날 신문을 찾아봤습니다.
음.
예.
옛날 신문을 찾아봤는데 새마을금고 1963년에 생겼거든요.
예.
원래는 하둔마을금고였어요. 이제 경남 산청에 있는 하둔마을이라는 곳에 있는 사람들이 일종의 개 같은 거죠.
거기 그게 시작이었습니까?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당시 1963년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은행에서 개인 대출을 해주지 않았잖아요.
음.
예.
그럼 이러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가계도 대출이 필요한 건데 그럼 우리가 뭘로 이렇게 대출을 받을 수 있냐, 급전이 필요할 때.
예.
그래서 하둔마을이라는 곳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마을금고라고 하는 게 생긴 겁니다.
음.
마을금고. 예.
그래서 거기 가면 실제로 새마을금고 역사관이 있어요.
음.
경남 산청 하둔마을이라는 곳에 가면.
네.
근데 이게 처음에는 좀 지지부진하다가 1970년대 들어가지고 새마을운동이라고 하는 게 시작이 되잖아요.
예.
네.
이거랑 맞물린 겁니다.
음.
그래서 지역에 있는 어떤 그 새마을운동, 이게 지역에 뿌리 내리는 사업 같은 거잖아요. 새마을운동이라고 하는 게.
예.
새마을금고가 맞물려가지고 그때부터 엄청나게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름도 마을금고였는데 새마을금고랑 딱 붙으면서 앞에 새자가 붙은 겁니다.
음.
새마을금고로.
새마을금고.
아. 잘 살아보세. 하던 거 아닙니까? 잘 살아보세.
그 새마을인가요? 어쨌든 그때 그렇게 만들어진 건데 왜 행안부가 관리하게 되냐고요.
그래서 처음에 만들 때는 이게 임의단체 같은 거죠. 동네 개 같은 거니까.
예.
그냥 주민들이 만든.
그래서 맞습니다. 1972년에 정부가 신용협동조합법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신협이랑 같이 묶습니다.
네.
네.
똑같은 협동조합이니까 니네는 이 법으로 규제를 받을 거야.
예.
다 법인화를 해.
예.
그러니까 조금 제도와 양성화를 한 거죠.
예.
그때까지는 그냥 자치조직 같은 거였는데. 근데 그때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커진 거예요.
예.
음.
그래서 1977년에 전국에 있는 금고수가 42,400개였다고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생긴 거죠.
어. 이야, 지금 1300개인가 그런데.
그렇죠. 그때 뭐 제가 그때는 태어나지 않아서 모르지만 새마을 운동이라고 하는 그 붐이 있었잖아요.
예.
거기에 맞물린 거니까 어마어마하게 생긴 거죠.
새마을 운동에 진심인 사람은 새마을금고에 계좌 만들어야지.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그 두 분들은 초등학교 때 아마 그 어린이 예금,
이런 겁니까? 예. 저 한 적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초등학교가 아니라 국민학교였습니다.
아 그렇죠, 국민학교. <laughs> 국민학교 때 어린이 예금을 들었는데 그게 다 새마을금고로 들어간 거예요.
<laughs> 국민학교에서 어린이 예금 해가지고
근데 그게 뭐 새마을 운동이랑 뭐 비슷한 거죠.
야. 네.
이제 그러니까 이게 너무 커지니까 원래 처음에 신용협동조합법을 만들 때 이제 새마을금고는 자치조직이라서 여러 사업을 많이 하는데 다른 사업들의 관할권은 내무부가 하고 은행 기능의 관할 감독은 재무부가 해.
그렇게 해서 엄청 컸어요. 예. 음. 음. 음.
지금이랑 똑같이 돼 있었다. 다른 신협처럼.
예.
근데 너무 많이 커지니까 이게 재무부 입장에서도 관리 감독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의 금융위 입장에서는
아, 새마을금고가 전국에 너무 많으니까.
당시 재무부 입장에서는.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 어마어마한 뉴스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뭐 횡령, 뭐 부실대출.
아.
그래서 1980년도에 이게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정권 바뀌고 난 다음에.
예.
그때 관리는 재무부 담당이었는데.
재무 담당인데 재무부가 관리를 못하니까 이 관할 감독권을 시도 지자체에게 위임을 해줍니다.
어.
우리 못하겠으니까 니네가 해.
아.
아,
아.
그래가지고 엄청난 사고들이 계속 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린이 예금 많이 들었다고 했죠.
예.
그 다음에 가계들 은행에 대출 못 받으니까 대부분 저신용 은행에서 대출 못 받는 사람들이 당연히 그걸로 몰려가겠죠.
예. 예.
이 사람들이 다 이렇게 피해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너무 많으니까 사회적 큰 문제가 되니까 그때 법을 새로 만드는 거죠.
아. 예.
새마을금고법을 새로 만들어서 아예 떼옵니다. 신용협동조합법에서 분리를 해가지고 새마을금고법을 새로 만드는데 이때 재무부랑 내무부랑 싸워요.
어.
새마을금고 관할권 내가 가져가겠다.
어떻게 내가 가져가겠다?
내 거다, 네 거다, 내 거다.
아. 그래도 재무부는 그래도 갖고는 싶었던 거고 당시에.
그렇죠.
아.
그럴 거면 왜 너네 가지라고 던졌어요?
뭐. 어.
관리 안 될 때는?
이제 뭐 그때는 감당이 안 되니까 일종의 책임 회피 같은 거겠죠.
아.
근데 조금씩 그 1980년대 들어서면 그런 문제가 생기면서 조금씩 숫자가 줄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그래서 1980년쯤 되면 27,000개 정도까지 줄어드니까 1983년도에 새 법을 만드는데 그때는 내무부가 이제 가져간 거죠.
음. 예. 어.
처음에는 원래처럼 이원화된 그 관리체계로 할까 하다가 내무부가 이긴 거죠.
예.
그래서 내무부가 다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그때만 해도 내무부가 힘이 셌어요.
음.
그렇죠. 그리고 내무부 입장에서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 게 사실 그때는 지금처럼 그 지방자치 제도가 있기는 했지만 예를 들면 군수가 5급 뭐 그 행정고시 합격을 하면 바로 군수로 내려가던 시절이잖아요.
음. 음.
예.
그러면 지자체가 다 내무부 관할이었던 거죠.
네.
아.
근데 새마을금고는 더더군다나 새마을운동랑 합쳐져 있기 때문에
네.
음.
지역 유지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지역 주민들과 맞닿아 있는 더더군다나 유지와 맞닿아 있는 가장 접점인 거예요.
음.
아.
내무부 입장에서는
그거 쥐고 있어야 또 이제 특히 선거
관리가 되지, 관리가 돼.
그렇죠.
때 뭐 이것저것 또 동원도 하고.
어. 동원도 잘 되고. 어.
맞습니다.
음.
아. 지금의 행안부가 하고 싶었던 것 같네요, 그러면.
음.
그렇죠. 내무부가 행안부의 전신이니까.
예.
그렇게 해서 가져갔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넘어가고 난 뒤에 계속 통폐합을 하면서 1300까지 줄어들 때까지 계속 행안부가 관리 감독을 해왔던 거죠.
그렇게 해서 가져갔다. 예. 행안부가 하고 있다.
음.
근데 사실 그 전까지는 그렇게 큰 문제가 없었던 게, 잠깐 슬라이드를 하나 보여드리면
예. 예.
이게 상호금융기관들 연체율을 한 10년 동안 제가 뽑아온 거거든요.
예.
요때까지만 보면 상호금융기관 중에 새마을금고가 연체율이 가장 낮아요. 굉장히 건실하게 운영이 됐었다라고 하는 얘기인 거죠.
어. 예.
2018년 이후에 조금 나빠지긴 시작하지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새마을금고가 덩치가 크지 않을 때는 행안부가 관리 감독하기 쉬웠는데 새마을금고나 이게 상호신용금고가 확 크기 시작한 게 요거 보시면 알겠지만 요때가 2010년쯤 되거든요.
예. 예.
그렇게 덩치가 크지 않을 때예요.
음.
근데 이게 2022년인데 이때 확 큽니다.
음.
농축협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
이때 왜 이러냐면 그 상호금융기관 같은 경우에는 비과세가 3천만 원까지 돼요.
예.
이게 비영리 법인이기도 하고 그 주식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음.
그래서 금리가 높고 비과세 한도도 많이 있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2010년부터는 저금리에다 양적 완화, 이렇게 돈이 넘쳐나던 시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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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들이 돈을 들고 이 상호금융기관, 새마을금고나 뭐 농협 이런 데로 간다는 거죠.
예. 예.
돈이 되게 많이 들어오는데 돈을 쓸 데가 없어요.
그냥 막 대출해 주는 거지, 이제 그때부터.
음. 음. 음.
그래서 보통은 원래는 들어오는 돈만큼 일정 부분 대출을 해주고 새마을금고는 대출을 그렇게 많이 해줄 수가 없으니까
음.
예.
나머지는 중앙에 맡겨서 위탁 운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중앙회에서 그걸 자산을 굴려가지고 수익 배분을 해주는 건데 그런 구조였죠.
음.
그래서 2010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새마을금고 같은 상호금융기관, 특히나 새마을금고는 예대율이라고 하잖아요.
예.
보통 은행이 비즈니스 모델이 예금을 받아서 대출을 해줘서 돈을 버는 건데 그래서 보통 100% 왔다 갔다 하는데 새마을금고는 2010년대까지만 하면 65%, 그 전에는 50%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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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밖에 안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돈은 계속 밀려 들어오는데 대출해줄 때는 별로 없고
별로 없고.
음.
중앙에 맡기자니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수익 배분이 충분히 되지 않는 것 같고 이제 그런 와중에 2010년대 후반쯤 들어서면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기 시작하죠.
예. 그때 PF 대출을 늘리는 거구나.
그때 부동산 대출이 막 오는데 저축은행은 망가져서 못 해주고 시중은행은 원래 그런 거 안 해주고 그럼 갈 수 있는 데가 상호금융기관이랑 증권사밖에 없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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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상호금융기관 중에 나머지들은 새마을금고를 뺀 나머지들은 다 금융위 관할이기 때문에
음.
예.
금융위에서는 그 전화 같은 걸로 뭐라고 하죠?
구두 개입, 구두 경고.
그쵸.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왔는데 새마을금고가 떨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돈은 엄청나게 물밀듯이 들어오는데 금리를 많이 준다고 대출들은 계속 우리를 찾아오고. 근데 그렇다 보니까 행안부 입장에서는 그거를 딱 이렇게 컨트롤하지 못하고 조금 열어놓은 측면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일인 그 업종별 여신한도, 부동산에 너무 쏠려 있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동일인 여신한도. 그래서 규모가 작으니까 큰 사업장에 대출을 해줄 수가 없는데 그걸 피하려고 끼리끼리 모이는 거죠.
음.
이런 것들을 잘라내지 못하고 시간이 지나고 부동산이 꺾이다 보니까 새마을금고만 망가지게 되는 이런 상황이 됐다는 거죠.
음.
그러면 그 말씀은 금융위로 만약에 이 지금 뭐 법 개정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금융위로 가면 그래도 뭐 그 여신 한도라든가 뭐 그런 규제들은 더 바뀌게 될 수는 있잖아요.
바뀔 수는 있죠. 근데 뭐 그 규제 같은 거는 행안부 밑에 있어도 사실 상관없기는 해요.
그러니까 만들면 되니까.
만들면 되니까. 근데 지금 국회에서 뭐 법을 만들겠다고 하면서 하는 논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는 좀 되게 좀 이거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라고 했던 건데, 행안부의 지역금융지원과라고 하는 곳에서 이걸 관할을 하는데 거기 14명이에요.
예. 뭐 공무원이 10명이 있어 다 한다. 네.
14명이 하는 게 말이 되냐. 1300개가 되는 새마을금고를. 근데 사실 금융위로 온다고 하더라도 중소금융과에서 관할을 하는데 중소금융과의 담당 뭐 사무관 두는 게 한두 명밖에 안 될 거예요.
네.
중소금융과는 은행이랑 보험 빼고 다 한단 말이죠.
예.
음.
그리고 뭐 금감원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행안부도 뭐 직제는 비슷합니다.
예.
그 지역금융지원과에서 담당을 하고 각 단위금고의 검사나 감사는 중앙회 밑에 금고감독위원회라고 하는 게 따로 있어요.
예.
한 150명쯤 되는 조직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비슷합니다.
금감이네, 금감이. <laughs> 금고감독위원회.
<laughs> 근데 그렇죠.
금융감독이 아니라 금고감독. <laughs>
그러면 이걸 금융으로 바꾼다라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게 있냐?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걸 단순히 금융위로 바꾼다라고 해서 훨씬 더 감독 권한이 세지거나 그런 건 아닐 텐데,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새마을금고의 덩치가 굉장히 커졌죠.
아. 예. 음.
근데 과거에 그냥 행안부가 단위금고만 뭐 나쁜 짓 하지 못하게 관할 감독하던 시대가 아니라 새마을금고 자체가 중앙회가 굉장히 많은 돈을 운영을 한단 말이에요. 굉장히 큰 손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채권시장에서 채권을 던지기 시작하면 채권시장이 흔들릴 정도가 됐으니 이걸 생각을 하면 금융위로 가는 게 맞아 보이기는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그렇죠.
음. 음. 저런 방안을 쓸 수는 있으니.
뭐 RP 매입해서 이 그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건 사실 행안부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시대가 바뀌었으니 뭐 금융위가 하는 게 마땅해 보이기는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뭐 사람이 많아진다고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뭐 지배구조의 문제, 예를 들면 이사장이 너무 대출을 뭐랄까 주먹구구식으로 아는 사람만 해준다.
예. 음. 뭐.
그래서 대출이 부실이 난다.
예.
이런 문제는 사실 해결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쪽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네.
관리를 해야 될 텐데.
예.
그렇죠.
하면 될 텐데.
관리 감독은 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금융위가 조금 빡빡하게 관리 감독 기준을 세워놓고 중앙회를 통해서 단위 금고들을 니네 잘못하면 우리가 들어가서 검사해서 뭐 예를 들면 처벌을 할 거야.
음. 음.
혹은 뭐 과징금을 때릴 거야.
음.
이런 기준이 세워진다라고 하면 조금 더 뭐 나아질 수는 있겠죠.
예.
조금 더 나아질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예를 들면 그 이사장이 마음 먹고 뭐 부실 대출을 해주거나 해봤더니 부실 대출이 되거나 혹은 맘 먹고 횡령을 하거나 이런 문제는 다 잡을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음.
결국은 그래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거 보면 하여튼 금융위로 바꾼다고 해서 뭐 딱히 많이 달라지겠느냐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룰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번에 망한 게 뭐 이제 부정대출이야.
네.
이건 당연히 이건 문제죠.
맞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새마을금고가 흔들리고 연체율 높아지고 하는 게 PF 대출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PF 대출이라는 게 부동산 경기 좋을 때 저 땅 사서 아파트 지으면 분양 잘 될 것 같은 저 땅 잠깐 살려고 하는데 땅 살 돈 좀 빌려주소 하는 게 PF 대출이고 그게 위험한 대출인지 아닌지는 실제로 분양해봐야 알지.
그렇죠. 맞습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안 빌려주기도 그렇고 빌려주기도 그렇고 그런 상황에서
네.
빌려주지 마라고 할 만한 룰을 만들 수 있느냐는 거죠, 당국이.
빌려주지 말라고는 할 수 없죠. 빌려주지 말라고는 할 수 없는데
네, 뭐 그럼 어떤 규제를 통해서 이번 PF 대출의 연체를 막을 수 있었을 거라는 겁니까?
저 업종별 여신한도 같은 게 없었다는 지적.
업종별 여신한도도 없었고 뭐 그거는 뭐 이제 전화로 해서 이렇게 적절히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는데 사실 행안부가 거기까지는 안 했던 것 같고 또 하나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였단 말이에요. 동일인 여신한도라고는 규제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도 규제가 있습니다.
예.
지금도 규제가 있는데 동일인 여신한도를 피하기 위해서 새마을금고끼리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개별 금고로 따지면 저 대출을 절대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개별 금고 입장에서는 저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원래로 따지면 안 나갔어야 되는 건데 모여서 쪼개서 하니까.
동네 새마을금고들 6개 모여서 6분의 1씩만 대출해주면
아, 그런 거는 잡아냈어야 되는데 약간 관리가 안 된 측면이 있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런 게 안 나갔다라고 하면 예를 들면 안 좋은 사업지에 있는 그런 PF 대출들은 안 나갔을 수 있는 거죠.
그럴 수는 있겠네.
그런 규제가 있었으면 못 나갔을 거다.
그건 이미 규제도 있는데 관리 감독을 조금 느슨하게 한 측면이 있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보기에는 감독 당국에서 보기에 야 니네 동일인 여신한도 너무 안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걸 쪼개가지고 니들끼리 모아서 대출하면 안 돼?
예.
이랬을 수 있는데 그렇다면 조금 PF 대출의 질이라고 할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게 나아졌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안 됐었다는 거죠.
고민의 부분은 있네요.
여튼 새마을금고는 최근에 예대율이 80%까지 올라와 있어요.
알겠습니다. 음.
그 말인즉슨 이제 본인들이 대출해줄 수 있었던 부분을 조금 많이 오버했다라는 거죠. 원래 optimal한 지점이 보통 60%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음.
예.
그래서 대출을 해주되 너무 위험한 대출은 해주지 말라. 그게 되는 룰이냐 그게.
참 되는 룰이냐. 어려운 룰이죠.
그런 거죠. 그게.
뭐 어려운 문제죠.
알겠습니다. 하여튼 새마을금고는 대충은 하여튼 위기는 좀 넘어간 것 같다.
넘긴 것 같고 관리권은 행안부에서
넘긴 것 같다.
앞은
금융당국으로 넘어가는 분위기이긴 한데 예, 지금 여론이 이러니까 그냥 그렇게 또 하다가 또 여론 잠잠해지면 대충 또 넘어가는 건지 넘어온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건지
고민이 있다. 네.
네.
그런 건 좀
그거는 퀘스천이 있다.
조금 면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된다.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김상훈 기자님, Thank you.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안 전쟁이 발생한다면 미사일과 공군기는 이쪽에서 많이 돌아다닐지 몰라도 육상전은 한반도가 불바다가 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미중 관계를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해 큰 인기를 끌었던 이철 박사의 강연 달라진 중국, 달라질 중국의 후속편이 책으로 나왔습니다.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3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